이분은 아 이건 쭉 보시고, 아 이거는 어, 이런 것들은 다 분석해. 디더블유나 뭐 이런 거 분석하는 거 어, 쫙 보시면 되고요. 월스트리트저널이나 그다음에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에 관련돼서 뭐 더 지원해야 된다, 뭐 이런 것들은 이제 군사적인 부분에서 우크라이나 지원이 제때 지원했다면 예, 우크라이나 대공세 대반격 작전이 더 성공적이지 않, 않았겠냐, 어? 외교적 실책이 아니냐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우크라이나만 생각한다면 외교적 실책이 맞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어, 인드라 관점이나 구입원론 관점이나 씨에프알 관점으로서는 우, 우크라이나만 생각할 수가 없거든요. 그쵸? 예, 우크라이나만 생각한다면 외교적 실책이 맞지만 어, 세계를 동시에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인드라가 한국인으로서 한국전쟁에 관련돼서 외교적 실책이 있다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렸지만 세계적 관점에서는 이해가 갈 수도 있다, 그렇게 얘기 드린 것과 맥락이 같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만 우크라이나 이 방송 시청하시는 우크라이나 시민들에게, 그리고 젤렌스키 대통령 관련자 분들에게 인드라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우크라이나는 반드시 승리하고 우크라이나는 동유럽 최고의 폴란드를 제치고 선진국이 될 수 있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그 다음에 이제 아, 독일 공영방송에서 독일이 유럽의 병자가 다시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가 있죠. 저는 분명히 말씀드렸죠. 현재 독일의 자유좌파 슐츠 정부를 지지한다고, 독일의 저력을 믿는다. 독일은 회복될 것이다. 그 독일의 문제에 대해서 인드라 분명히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독일은 여태까지 나토에서 프랑스와 마찬가지로 나토의 국방비 상한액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네, 복지에 투자했죠. 그 대신에 뭐 그것은 뭐 이해할 수 있는 일이지만 이제는 그럴 수 없다. 무임승차는 안 된다. 독일과 프랑스도 국방에 힘을 써야 된다. 무기만 팔아먹어서는 안 되겠다. 이런 말씀을 분명히 드릴 수 있고요. 그보다 더 중요하게 인드라가 얘기했던 것은 뭐죠? 녹색당이죠. 현재 연립정부를 구성하고 있는 독일 연, 예, 녹색당은 좌우파쇼 아닙니다. 예, 녹색당도 인드라가 인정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녹색당을 유일하게, 인드라가 유일하게 인정하는 정당은 독일 녹색당밖에 없어요. 그 밖에 한국에 있는 녹색당이든 그 밖에 나라에 있는 녹색당을 저는 인정 안 해요. 다 좌파쇼예요. 오직 독일 녹색당만이 진정한 녹색당이고 그 외의 것들은 짝퉁이고 아무런 의미가 없다. 이렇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어, 인드라의 북핵 삼원칙 얘기한 바 있죠. 그러한 관점에서 봤을 때 인드라가 이런 얘기했죠. 독일에서 핵무장하는 것이 이 북핵 프로그램, 예, 뿐만 아니라 이 모든 전 세계 핵 프로그램의 최종 종착지가 독일 핵무장이다. 그렇게 얘기했죠. 그리고 또 어떤 얘기를 드렸냐면 독일에서 에너지 전환이 있어야 된다. 대체 에너지, 친환경 에너지를 위해서는 원자력 문제에 대한 전향적인 재검토가 필요하다. 원자력도 친환경입니다. 이 문제에 대한 적극적인 재검토가 필요하다. 체르노빌, 체르노빌, 그것도 우크라이나에 있었죠. 예, 체르노빌 원전 폭발 사고로 인해서 생긴 트라우마를 극복하는 것이 독일 경제를 그리고 독일 정치를 건강하게 만드는 길이다. 이제는 대전환이 필요하다. 이번 토론에서도 에너지 문제가 본격 제기가 됐죠. 세 번째는 인드라가 얘기했죠. 독일에서도 자, 좌우파쇼, 우익파쇼가 늘고 있다. 이 문제에 대해서 과거에 자유, 그러니까 인드라가 그런 얘기했죠. 프랑스의 예를 설명하면서 우익파쇼들이 어떻게 발생하느냐면 과거에 자유좌파였던 애들이 자유좌파에 실망해서 우익파쇼가 된다. 프랑스처럼 독일에서도 대표적인 자유좌파 지역이라고 할 수 있었던 동독에서, 예, 동독 지역에서 우익파쇼 성향이 늘어나고 있다. 매우 우려스럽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것들에 대해서 그 우익파쇼 성향의 사-, 시민들만 탓할 문제인가? 라는 것은 아니죠. 그것은 현 자유좌파 정부가 반성해야 할 것은 반성해야 된다라고 할 수 있겠죠. 반성하지 않고 오히려 프랑스 사회당, 자유좌파 프랑스 사회당은 어떻게 했죠? 오히려 좌익파쇼 성, 노선을 채택하는 바람에 프랑스 사회당이 망했습니다. 올랑드가 프랑스의 반쪽 노면이라고 인드라가 강조한 바 있습니다. 영국에서도 보수당에 참패한 이유도 영국이 좌파쇼 정치 노선을 택했기 때문에 망했던 것입니다. 그처럼 독일, 독일은 독일 자유좌파 슐츠 정부를 인드라 지지하지만 여기서 중대한 갈림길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유파쇼로 갈 것인가, 자유좌파로 노선을 계속 갈 것인가, 이러자면 무엇을 희생해야 될 것인가, 그리고 무엇을 얻을 것인가, 이러한 것들을 잘 결단하시길 바라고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독일 공영방송 디더블유의 노선은 인드라가 적극 지지하고 있습니다. 올바른 노선으로 가고 있다. 독일의 저력을 믿는다. 인드라는 그렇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영국 경제보다 프랑스 경제보다 독일 경제가 더 건강하다. 인드라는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글로벌 파운드리, 예, 이 글로벌 파운드리가 이제 대만의 티에스엠씨처럼 반도체 그 제조업체죠. 예, 파운드리 업체 위탁받아가지고 제조만 하는. 근데 이제 이게 미국에 얼마나 엠비씨 방송에서, 미국 엠비씨 방송에서 이 방송한 거 글로벌 파운드리가 만일에 중공이 대만을 침략해가지고 정복했을 때 티에스엠씨를 잃더라도 대안이 있느냐? 있다. 글로벌 파운드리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대만 분들은 여기에 긴장을 좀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싱가포르, 독일, 프랑스, 북부 유럽, 뉴욕에서 생산을 확장하기 위해 수십억 달러를 지출하고 있다. 다시 말하면 여태까지 파운드리 사업은 대부분 대만 티에스엠씨와 대만 업체들이 독점하고 있었다면 지금은 삼성전자와 글로벌 파운드리가 파운드리 업체, 파운드리 부분의 제조 부분에서 영역을 에, 지금 자리 잡고 있다. 준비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워싱턴 브이오에이 워싱턴 톡. 예, 오늘은 빅터차, 이 한국 외교, 이제 한반도 전문가 중에 한 분이 빅터 차입니다. 인드라가 어, 이든영 집권했을 때 어, 유력한 한국 대사 중 후보 중에 하나로 빅터 차를 아, 이야기한 바 있죠. 예, 빅터 차란 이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 현재 씨에스아이에스 부소장이에요. 한국학 석좌고요. 예, 씨에스아이에스에서 존 햄리가 그 씨에스아이에스 소장이잖아요. 부소장이라는 건 이인자란 얘기겠죠. 그만큼 국제전략문제연구소에서 한반도 이슈를 주제를 굉장히 중시하고 있다는 반증이 되겠습니다. 빅터 차가 나름대로 국기원 서열에서 높다, 높은 편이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뭐 시드니 사일러 이분은 어, 이제 빅터 차 이야기로는 어, 성김과 더불어서 한반도의 한반도 분야 이 예, 북핵 저지 부분에 대해서 이, 예, 전문가다, 경험이 많다, 대북 문제에 관련돼서. 그래서 예, 일단은 네 명을 들 수 있겠죠. 성김, 시드니 사일러, 그 다음 빅터 차, 그리고 누구보다 예, 씨에스아이에스, 저희 씨에프아이 선임연구원 스콧 스나이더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하나 빼먹겠네. 인드라가 강조하는데 사람들이 인드라 구본론의 특징인데 예, 모사드, 씨아이에이 이거 얘기 하나 하고 넘어갈게요. 데이비 록펠러는 정보 조직에 대해서 신뢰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은 모사드, 케이지비, 영국 정보부, 씨아이에이를 누가 장악했어요? 빅터 로스차일드가 장악했단 말이에요. 케네디, 케네디 대통령을 암살한 게 누구예요? 빅터 로스차일드입니다. 전 세계에서 이렇게 얘기한 사람이 인드라밖에 없잖아요. 빅터 로스차일드가 어떻게 케네디를 암살했습니까? 씨아이에이를 사주해서 암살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태까지 케네디의 진범이 잡히지 않는 겁니다. 케네디 암살 진범이 잡히지 않는 이유는 씨아이에이나 빅터 로스차일드나 이런 국기원 귀족들 이런 게 이해관계가 엮여있기 때문에 마치 한국전쟁과 같은 거죠. 한국전쟁이 왜 일어났습니까? 이 한국전쟁의 진실이 밝혀지려면 예, 한 이삼십 년 더 지나가야 될까요? 마찬가지로 케네디 암살의 진실이 밝혀지려면 앞으로 이삼십 년은 더 지나가야 되는 겁니다. 예, 그런 면에서 록펠러 가문은 정보부를 신뢰하지 않습니다. 예, 씨아이에이 중심으로 돌아가지 않아요. 미국 정보부는 뭐 에프비아이도 있고 씨아이에이도 있고 여러 가지 조직이 있단 말이에요. 예, 이것을 이러한 정보 조직의 예산을 총괄하는 조직이 디엔아이, 아, 국가정보국, 그게 있어요. 국가정보국 중심으로 돌아가요. 과거에 미국의 씨아이에이 활동이 굉장히 축소됐다는 걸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그 대부분 그 씨아이에이에서 먹던 애들이 다 민간으로 나와서 하는 게 이, 예, 정보 전문가, 유튜브 팔이 한 책 내고 그런 어떤 정보회사 만드는 애들이 다 과거에 그런 것들을 했던 애들이에요. 예, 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이번에 뭐 그 뭐죠? 예. 하마스가 이렇게 한 것들은 모사드가 이 정보를 몰랐던 거 아니냐, 모사드의 패배가 아니냐, 모사드의 굴욕이 아니냐, 뭐 여기까지는 이해가 되는데 거기 왜 씨아이에이가 왜 나와? 씨아이에이는 여기에 <laughs> 예, 별로 예, 책임이 없어요. 그럼 모사드가 왜 실패했을까? 여기에 약간 의아스러운 면이 있죠. 예. 세계 최고의 정보력을 자랑하고 세계 최고의 해킹 능력을 가진 게 모사드인데 왜 실패했을까? 예, 제 생각에는 예를 들면 이래봅시다. 예, 모사드가 어, 헤즈볼라나 하마스나 피엘오나 아, 파타당이나 이란 내 정보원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그 정보원이 누구냐는 거죠. 당연히 유대인은 아니겠죠. 예. 그 팔레스타인이거나 이란인이거나 레바논인이겠죠. 그 사람들은 뭘로 살까 살아갈 것이냐. 그 사람들이 이중간첩일 수도 있고 삼중간첩일 수도 있겠죠. 그 사람들에게 중요한 것은 자신의 생명과 안전과 돈이겠죠. 비피 같은 데가 피치사나 비피, 에이치에스비씨가 주는 유혹보다 뭐 네타냐후가 주는 유혹이 떡, 떡이 어떤 게 더 클까요? 내가 인드라가 모사드의 정보원이라면 네타냐후 편을 들기보다 비피의 편, 피치사의 편, 예.
그 편을 들겠습니다. 이렇게만 얘기할게요. 당연히 모사드에 빵꾸 뚫렸겠죠. 예. 네타냐후를 지지하건 네타냐후를 반대하건 그 어떤 경우건 간에 이스라엘 정보부와 이스라엘 국방부의 혼선이 왔다, 혼란이 왔다. 지금 이스라엘 국방부나 정보부는 혼란에 빠졌습니다. 누가 적인지 그것만 내가 얘기할게요. 믿는 도끼에 발등이 찍혔다 라고 할 수 있겠죠. 네. 네타냐후가 의지했던 데가 비피, 네. 유럽의 중심을 둔 유대인 회의, 그 유럽 정확히는 파리의 중심을 두고 있죠. 네. 믿는 도끼에 발등을 찍혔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제 입장에서는 그래요. 그렇게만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북핵 원칙에 대해서 내가 분명히 얘기했죠. 예, 한반도, 대한민국, 예, 예. 저건 그냥, 예, 핵, 핵 얘기는, 예, 저렇게 세계가, 전 세계가 제발 대한민국 핵무장 해주세요. 이렇게 간절하게 얘기하기 전까지는 반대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게 국익에 맞아요. 성렬형 입장이 제일 정확한 정답을 얘기한 겁니다. 그렇게만 보시면 되고요. 내일 투표할 거고요. 예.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